제대를 하자마자 이것저것 알바를 하다가 인터넷을 보고 이태원 소재 일본인 전용 주점에서 일할 때 겪은 일입니다. 집이 신정동이라 일이 3시쯤 끝나니 택시는 못타겠고 항상 겜방에서 첫차 시간 올 때까지 때우다가 집에 가서 다시 출근하려니 죽을 맛이었습니다. 그렇게 한 달을 출퇴근하는 제 모습이 딱했는지 가게 상무님이 자기가 얻었는데 몇 번 자고 안 들어가서 비어있는 집이 있다고 보증금은 들어있으니까 월세만 내고 사는 게 어떠냐고 물어보시더군요. 그래서 전 몸도 피곤하고 여자친구도 용산에 살아서 괜찮겠다 싶어서 그 집에 들어가서 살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부터 문제였습니다. 그 상무님이 집을 얻어놓고 안 들어가는 이유가 있더군요. 처음 집을 얻고 나서는 같은 시기에 제대해서 이태원 다른 가게에서 일하던 친구와 같이 살아서 별 일이 없었는데 한 달 후에 친구도 집을 구하게 돼서 그 친구는 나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때부터 일이 시작되었습니다. 그날도 새벽 3시에 일이 끝나고 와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. 자고 있었는데 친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 전 일어나서 같이 밥 먹자고 저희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전화를 끊고 다시 자고 있는데 잠결에 보니까 어느새 친구가 와 있더라고요. 그런데 방으로 들어오진 않고 살짝 벌어진 문틈으로 말도 없이 절 계속 쳐다보길래 전 왔으면 들어와야지 왜 밖에서 놀라게 쳐다보고 있냐고 말했습니다. 그랬더니 친구는 산 사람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 음산한 목소리로 계속 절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나 옷이 없어서 못 들어가.
옷이 없어서 못 들어가. 이렇게 말이죠. 순간 그 소리를 듣는데 소름이 쫙 끼치면서 친구놈을 자세히 보니 온몸이 썩은 시체같이 시꺼멓고 피부도 여기저기 벗겨져 있는 데다가 시꺼먼 얼굴로 눈만 크게 뜨고 계속 절 쳐다보고 있는 것입니다. 전 소리도 지르지 못하고 엄청 긴 시간 동안 그놈만 보고 있었습니다. 다행히 그놈은 벌어진 문틈으로 절 쳐다보기만 하고 들어오진 않더군요. 한참을 그렇게 굳은 채로 쳐다보고 있는데 누군가 갑자기 절 흔들어 깨웠습니다. 진짜 친구놈이 집에 들어왔던 거였죠. 같이 사는 동안 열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문을 열고 들어와 보니까 제가 끙끙대고 있길래 깨웠다는 것입니다. 전 친구놈에게 자초지종을 얘기하니까 제가 잠결에 그놈 오는 걸 신경 쓰느라 가위 눌린 것 같다고 별일 아니라고 그랬습니다. 전 찜찜했지만 그러려니 하고 밖에 나가서 친구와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. 그리고 며칠 동안은 왠지 무서워서 친구를 불러서 같이 자고 그 친구가 못 오는 날엔 다른 친구들을 불러서 같이 잤습니다. 하지만 매일 이러는 것도 한계가 있어서 결국엔 다시 혼자 자게 되었습니다. 전 잠귀가 예민한 편이라 조금만 소리가 나도 잠을 잘 못 자는데 자꾸 화장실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 겁니다. 8평쯤 되는 그 집은 현관을 열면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 정면에 작은 부엌이 있고 바로 오른쪽엔 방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조용한 한밤중에는 문을 다 닫아도 물 소리가 들렸습니다. 아, 이상하다. 자기 전에 오줌 싸고 물 잠궜는데. 그냥 자려고 하다가 도저히 신경이 쓰여서 다시 일어나서 화장실로 가 수도꼭지를 잠궜습니다. 그리고 다시 잠을 청하는데 또 물소리가 들리더군요. 전 이상하게 생각됐지만 몸도 피곤하고 귀찮아서 이번엔 그냥 잠을 청했습니다. 잠결에 들리는 물 떨어지는 소리에 살짝 잠이 깼는데 온몸이 무거웠습니다. 그래서 눈을 떠보니까 웬 할아버지가 제 위에 올라타서 목을 조르고 있었습니다.
백발에 하얀 옷을 입고 얼굴과 피부는 깊게 파인 주름으로 자글자글했습니다. 저항도 못하고 꼼짝도 못하는 제게 할아버지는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를 하면서 지팡이로 막 절 때렸습니다. 너무 고통스러워서 안간힘을 쓰다가 겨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. 그렇게 잠에서 깼는데 누군가 제 옆에서 등을 지고 자고 있더군요. 전 안도하면서 자고 있는 사람 어깨를 흔들면서 나 가위 눌려서 죽는 줄 알았다고 말하는데 순간 나 오늘 혼자 잤는데란 생각이 들면서 소름이 쫙 돋는 순간 갑자기 옆에 자고 있던 놈이 돌아보는데 얼굴이 푸르스름한데 눈, 코, 입은 없더군요. 그놈과 대면하는 순간 전 얼음 송곳에 심장을 뚫린 느낌을 받으며 정신을 잃었습니다. 그리고 일어나 보니까 아침이었습니다. 아무래도 이 집이 이상하다 싶어 그날 가게에서 상무님께 이상하게 자꾸 가위 눌리고 귀신 같은 게 보인다고 말했더니 상무님이 깜짝 놀라시면서 야, 난 나만 그런 줄 알았어. 나이도 먹은 데다가 지하집이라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. 안 되겠다. 너 그 집 당장 나와라. 역시 집을 구해놓고 월세만 내는 이유가 있었습니다. 상무님도 그 집을 구하고 나서 저 같은 일을 겪어서 새로 집을 구했는데 방이 하도 안 빠져서 월세만 나가니 저보고 월세만 내고 살으라고 했던 것입니다. 결국 다시 집을 내놨는데 제가 산 중고 냉장고와 세탁기도 입주자한테 드린다고 말했습니다. 그렇게 한 달간 집이 빠지기 전엔 신정동 본가에 와서 지냈습니다. 그리고 한 달 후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이 세탁기와 냉장고, 가스레인지에 혹해서 그 집을 구했습니다. 전 한 달치 방세와 공과금, 세탁기, 냉장고 값으로 50만 원 정도 손해를 보며 그 집을 처분했지만 마음속으론 후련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 거기에 살고 있는 그분은 잘 살고 있는지 걱정됩니다. 부디 아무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.